안녕하세요. 오늘은 2020년 6월 19일자 화광신문 1면에 아이들은 인류의 미래 이케다 다이스코 선생님 사계의 격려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들은 미래의 보물이다. 더없이 소중한 지구의 재산이다. 그 귀중한 생명을 지키는 일은 인류의 미래를 지키는 일로 이어진다. 미래부 여러분에게 배움은 더없이 소중한 권리다. 특권이다. 공부를 하면 자신의 시야가 넓어진다. 활약할 무대가 커진다. 지금까지 보이지 않던 세계가 선명하게 보이게 된다. 너른 하늘에서 대지를 내려다보는 날개를 손에 넣은 것과 같다. 그러므로 지금은 열심히 배우기 바란다. 결의한 대로 공부할 수 있는 경우도 있다. 하지 못하는 경우도 많을지 모른다. 컨디션이 좋을 때도 있고 나쁠 때도 있다. 그렇지만 어떠한 때에도 주저하지 않고 더 노력하자고 결의한다. 포기하지 않는다. 그 사람이 최후에는 성장한다. 영향을 주는 만큼 나무는 크게 자란다. 마찬가지로 혼에도 자양을 주어야 한다. 그러려면 독서가 필요하다. 10대, 20대에 읽은 책은 평생의 재산이 된다. 여러분의 아버지, 어머니는 위대한 민중의 역사를 개척하고 있다. 그리고 후계의 여러분은 젊은 정의의 영웅이다. 세계 광포의 선두를 달리는 젊은 후계의 미래부를 다 함께 응원하자. 여러분의 성장을 세계가 기다린다. 면학제의를 그리고 효도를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